반갑습니다. 금손부동산 소장 손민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시흥시 월곶동에 위치하고 있는 풍림아이온 33평형 경매물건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경매 물건은 33평으로 현재 상당히 저렴한 금액으로 입찰이 가능한데요. 감정가 4억 3,100에서 1회 유찰되어 최저가 3억 170에 오는 4월 4일로 기일이 잡혀 있습니다. 해당 물건은 수인분당선 월곶역까지 약 300m 거리로 역세권 아파트인데요. 현재 경매로 나온 33평 물건의 최저가 3억 170은 최근 해당 단지 실거래 평균가가 4억 선인 것을 감안한다면 상당히 메리트 있는 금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경매 정보지와 실거래가, 중개매물 시세 등 자세한 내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매 물건 정보 확인은 보이는 부동산 경매 검색하셔서 사건 번호 입력하시면 무료로 해당 물건 정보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경매 물건 사건 번호는 2023 타경 58875번이고요. 소재지는 경기도 시흥시 월곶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물건 종별은 아파트입니다. 대지권은 46제곱미터로 약 14평이고요. 건물 면적은 전용 면적을 나타내는데요. 84제곱미터로 약 25평입니다. 감정가는 4억 3,100만 원이고요. 현재 1회 유찰되어 최저 입찰가는 감정가의 30% 저감된 금액인 3억 170만 원이고요. 입찰 시 필요한 보증금은 최저가의 10% 금액인 3,017만 원입니다. 입찰 진행 내용 보시면 현재 1회 유찰되고 2차 입찰 기일은 24년 4월 4일로 잡혀 있습니다. 다음 매각 물건 현황 살펴보시면 건물은 총 20층 건물 중에 15층에 위치해 있고요. 사용 승인일은 2005년으로 확인이 됩니다. 다음 단지 정보 보시면 해당 평형은 33평형이고요. 해당 단지는 세 가지 타입으로 되어 있는데요. 16평, 24평, 33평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총 세대수는 1725세대이고요. 세대당 주차 대수는 약 1.01대로 확인이 됩니다. 다음 임차인 현황 살펴보시면 임차인 현황 보시면 현재 조사된 임차인 내역은 없다고 기재가 되어 있고요. 점유관계 조사서 내용을 보시면 공동 소유자 이재영이 전입세대 확인서에 등재되어 있다고 표기가 되어 있는데요. 낙찰 시 명도는 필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 등기부 현황 살펴보시면 소유권 이후 최우선순위는 근저당으로 낙찰 시 채권자가 인수하는 금액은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럼 다음 도면으로 내부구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경매 물건이 위치한 202동 동호 배치도를 확인해 보시면 총 6개의 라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계단식 구조의 아파트이며 해당 물건은 15층으로 로얄층이고 4, 5 라인으로 중간 라인에 해당됩니다. 세대 평면도를 확대해서 살펴보시면 현재 방향은 거실을 기준으로 남서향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방은 3개로 3룸의 구조이고요. 화장실은 거실과 안방에 각각 배치가 되어 있고요. 주방은 기역자 형태로 설계가 되어 있는데요. 주방 뒤쪽으로 발코니가 있어 공간 여유가 있습니다. 발코니는 비확장형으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입주 시 사용 승인 20년차 건물인 만큼 전체적으로 수리는 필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럼 다음 지도로 위치 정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 시흥시 월곶동에 위치하고 있는 해당 물건은 수인분당선 월곶역까지 거리는 약 300m 거리로 도보 5분 이내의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단지 바로 옆으로는 월곶 해안도로로 산책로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초등학교, 중학교는 500m 이내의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을 보시면 정왕 IC까지는 약 3km 거리이고요. 단지 바로 길 건너로는 인천 논현지구 소래포구가 있고요. 그리고 배곧 신도시, 시흥 갯골 생태공원이 인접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주변 환경이 양호한 편이며 특히 수인분당선 월곶역은 월판선 공사가 진행 중으로 완공이 된다면 교통 환경이 더 좋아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럼 다음 해당 단지 실거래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단지 실거래가 확인해 보시면 해당 경매 물건과 같은 110제곱미터 실거래가 확인해 보시면 올해 1월에 16층이 4억 4천 200, 작년 9월에는 18층이 4억 4천, 작년 5월에는 13층이 3억 9천, 2층은 3억 3천 500, 18층은 4억 3천, 6층은 4억 1천, 그리고 3월에는 6층이 4억 3천 이렇게 실거래가 되어 있는데요. 평균 실거래는 4억 선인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KB 시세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KB 시세 확인해 보시면 해당 경매 물건은 15층으로 로얄층이기 때문에 일반 평균가와 상위 평균가를 보시면 일반 평균가는 3억 9천 5백, 상위 평균가는 4억 2천으로 최근 실거래가와 비슷한 수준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럼 다음 중개매물 시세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경매 물건과 같은 동인 202동의 중개 매물을 확인해 보면 현재 경매 매물과 같은 15층 매물이 4억, 6층은 4억에서 4억 2천 사이, 5층은 4억 3천으로 등록이 되어 있는데요. 평균 중개 매물 시세는 4억에서 4억 3천 사이로 확인이 됩니다.
경매 정보지 다시 확인해 보시면 감정가 현재 4억 3,100으로 잡혀 있는데요. 실거래가와 중개매물 시세, KB 시세 등을 비교해 봤을 때 2, 3천 정도 차이가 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감정가보다는 현재 1회 유찰된 3억 170은 상당히 저렴한 금액으로 보여지는데요. 오는 2차 기일인 4월 4일에 적정한 금액의 낙찰을 받는다면 어느 정도 수익도 노려볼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소개드린 경기도 시흥시 월곶동 월곶 2차 풍림아이원 아파트 경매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은 저희 금손부동산에 의뢰해 주시면 권리 분석, 대리 입찰, 그리고 명도까지 한꺼번에 진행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물건 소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